내 자신한테 잘 어울리는 색깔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색깔이다 라는 말은요, 코코 샤넬이 한 이야기랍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여러분께 딱 맞는 색깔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만드는 영상이랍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그냥 유행하는 색깔이어서 그 색깔 자체가 예뻐서 옷을 샀다가 결국에는 내 얼굴이랑 내 피부톤과 어울리지 않아서 결국에는 입지 않았던 그런 경우 있지 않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요, 무슨 차콜색, 그러니까 회색이라든지 아니면은 베이비 블루, 아니면은 카키색 이런 색깔들이 유행을 했어서 저도 이제 사고 싶어서 샀다가 결국에는 제가 그 옷을 입었을 때 너무 제가 아파 보인다든지 아니면은 제가 돋보이지 않아서 그런 옷들을 그냥 장롱 속에 두었던 경험들이 꽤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이 좀 더 어떤 옷을 입었을 때 화사해 보이고 블링블링해 보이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피부톤 그리고 언더톤, 여러분의 피부의 언더톤과 맞는 색깔을 입으셔야 여러분들이 좀 더 화사하고 예뻐 보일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하는 영상이에요. 제 영상 여러분 꼭 보세요. 정말 저도 이거를 안 후에 정말로 저의 옷장에 큰 변화가 생겼고, 그리고 이제 그 쇼핑을 했을 때 실수를 하는 경우가 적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피부와 맞는 정확한 색깔이 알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부터 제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부에는요, 일단 피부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언더톤이 있어요. 피부톤이라 함은 일단 여러분이 이렇게 그 외양상으로 봤을 때 보이는 피부 색깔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 피부톤은 약간 brownie하면서 약간 브라운하면서 좀 이렇게 노란 빛이 나는 그런 피부톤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요, 언더톤이라 함은 이 피부 안에서 이제 이 제 피부 색깔이 나게끔 도와주는 그런 색깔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 언더톤에는요, 쿨 타입이 있고 웜 타입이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이렇게 화장품에 좀 관심이 많으신 분이 계신다면 그 화장품에도 여러분 쿨 타입에 맞는 화장품이 있고 그리고 웜 타입에 맞는 화장품이 있는 걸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요, 화장품에만 그러니까 화장품을 구할 때 중요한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옷을 구할 때나 액세서리를 구하실 때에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내가 쿨 타입인지 웜 타입인지 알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부터 세 가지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 실험을 하실 때는요, 여러분, 이렇게 그 전등 밑에서 하지 마시고요. 바로 창문 옆에서 자연광을 가지고 하시면 좋아요. 근데 또 자연광이 너무 세면은 잘 못 보실 수가 있으니까 적당한 자연광으로 이제 실험을 하시면 되겠어요. 첫 번째 방법은요, 자연광 옆에서 여러분의 이 팔에 있는 혈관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혈관에서 파란 빛이 돌면은 cool 타입이고요. 초록색 빛이 보이면 warm 타입입니다. 근데 나는 파랑색인지도 초록색인지도 모르겠다 하면은 neutral 타입일 확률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분의 그 혈관에서 어떤 색깔이 나는지 한번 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초록색을 많이 띄었어요. 그러니까 warm 타입에 가깝겠죠. 네, 두 번째 방법은요, 여러분. 이렇게 하얀색 종이를 가지고 오세요. 그래서요, 이거를요, 얼굴 말고요, 이 목과 가슴 쪽에 대어줍니다. 그랬을 때 이 하얀색 종이 옆에서 내 피부가 노란색을 많이 띠는지 아니면은 핑크색을 많이 띠는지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약간 노란기를 많이 띈다 하면은 warm 톤이 되겠고요. 핑크 톤을 많이 띈다, 약간 붉은 톤을 띈다 하면은 cool 톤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실험에서도 warm 타입으로 볼 수 있어요. 왜냐면 확연하게 이렇게 노란 기가 보이잖아요. 그쵸? 네, 세 번째 방법으로는요, 액세서리로 여러분들께서 구분을 하실 수 있어요. 금과 은으로, 그리고 금으로 된 이렇게 액세서리를 여러분 목과 얼굴에 한번 대어 보시고요. 피부에. 그래서 금이 잘 어울리는지 아니면은 은으로 된 액세서리가 여러분께 더 잘 어울리는지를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피부톤과 더 잘 그러니까 금색이 더 잘 어울리면 warm 톤이 되고요. 은색이 더 잘 어울리면 cool 톤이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둘 다 그래도 잘 어울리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도 약간 금 쪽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여기에서도 이 실험에서도 저는 warm 톤이 돼요. 네, 그래서 이 세 가지 실험만으로는요, 저는 warm 타입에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 warm 타입과 cool 타입을 나눌 때 또 하나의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여러분의 눈동자의 색깔과 그리고 머리카락의 색깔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는 염색머리인데요. 이제 자연 헤어 컬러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러운 컬러가 블랙이라든지 아니면 굉장히 짙은 브라운 아니면 파란색과 가까운, 눈동자가 파란색에 가까웠을 때는 cool tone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니면은 뭐 약간 그 밝은 갈색 아니면은 초록색 아니면 올리브색 이랬을 때는 그 warm tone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네 번째 상황 때는 저는 cool tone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종합적으로 neutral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neutral 타입. 여러분은 어떤 타입이세요? 네, 이제 여러분이 지금 cool 타입인지 warm 타입인지 아니면 neutral 타입인지 이제 구분이 되시나요? 여러분께서 자신이 cool 타입인지 warm 타입인지 아신다면요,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시즌을 찾으셔야 돼요. 시즌, 그러니까 계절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일단 그 봄과 가을은 warm tone에 속합니다. 그리고 여름과 겨울은 cool 타입에 섞여요. 이거를 또 어떻게 분리할까요? 사실 이거는 굉장히 복잡한데 그냥 쉽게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의 머리카락 색깔이 진하다면, 그러니까 deep, 검은색이라면 여러분은 겨울에 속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아시안들이 winter, 겨울 타입에 속한다고 해요. 만약에 여러분의 머리 색깔이 금발이거나 갈색이면 여름 타입으로 분류됩니다. 그리고 warm 타입이었던 봄과 그럼 가을은 어떻게 분리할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머리카락 색깔이 진하다면 가을 타입이 되고요. 여러분의 머리카락 색깔이 연하다면 봄 타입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는요, neutral이잖아요. Neutral이지만 이 머리 색깔이 진하기 때문에 가을 또는 겨울이 되는 거죠. 그쵸? 네. 아니면은 뭐 가을과 겨울의 중간 neutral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제 그러면 저한테 맞는 색깔은 어떤 색깔일까요, 여러분? 이거는요, 이 표를 보시면 돼요. 여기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그 봄에 맞는 색깔, 여름 타입에 맞는 색깔, 가을 타입에 맞는 색깔, 겨울 타입에 맞는 색깔의 이 색깔 팔레트가 쫙 그려져 있어요.
이런 표는요, 여러분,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표를 보셔도 되고, 아니면 인터넷에 스타일링 컬러, 그 다음에 warm and cool 이렇게 쓰시면 굉장히 많은 그런 그 팔레트들이 있어요. 구글에 가셔서 찍으시면, 그래서 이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색깔, 그러니까 여러분의 계절에 맞는 색깔의 옷을 입으시면 여러분은 항상 반짝반짝 빛나게 되는 거죠. 왠지 다크서클도 조금 적어 보이고 눈동자도 더 반짝이는 것 같고 여러분의 피부톤이 더 예쁘게 이렇게 발현되는 거죠. 네, 여러분, 그러면 제가 설명드린 걸 이제 이렇게 예로 확실히 보여드려 볼게요. 그래서 제가 어떤 색깔을 입었을 때 제가 좀 더 돋보이는지 아니면 덜 돋보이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두 가지 이렇게 neutral 색상의 스웨터가 있어요. 하나는 cool한 색상의 이렇게 회색 스웨터고요. 하나는 약간 warm 톤의 베이지 색깔이에요. 제가 한번 저한테 대볼게요. 어떤 게 저한테 더 잘 어울리는지. 이게 베이지입니다. 네, 이걸 입으니까 제가 굉장히 부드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그쵸? 이번에는 이 회색을 한번 대볼게요. 네, 여러분 어떤가요? 뭔가 겉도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제 피부톤과 저의 그 뭔가 톤과 이 회색이 뭔가 굉장히 겉돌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베이지 색상을 입었을 때 저의 피부와 더 매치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얼굴도 뭔가 좀 더 예뻐 보이고요. 그쵸? 네, 그러면 이번에는요, 제가 비슷한 색깔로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저한테 지금 두 가지의 노란색이 있습니다. 하나는 파스텔 톤의 봄 색깔의 노란색이고요. 하나는 약간 겨자색이 들어간 따뜻한 그런 노란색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이 스프링의 대표 주자인 노란색을 제 얼굴에 대볼게요. 근데 이 노란 파스텔 노란색은요, warm 타입이긴 해요. 근데 이게 이제 bright로 가면서 봄 색깔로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 피부 warm 톤과 뭐 아주 안 어울리는 건 아니지만 뭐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번에는 그 가을 타입인 이 노란색을 제 얼굴에 대볼게요. 네, 여러분 어떤가요? 차이점이 보이나요? 네, 이번에는 정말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 가을 타입의 옷을 저한테 맞췄더니 제 얼굴이 확실히 더 화사해 보이고 더 뭔가 이렇게 생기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그래서 어떤 색상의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한 사람이 얼마나 달라 보이는지에 대해서 보실 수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께서 아직도 여러분이 어떤 계절의 타입인지 모르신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그 방법들을 가지고 여러분의 계절 타입이 어떤 건지 꼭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색깔 팔레트 있죠? 그 색깔, 그러니까 여러분의 계절에 맞는 그 색깔 범위 안에서 여러분의 옷을 구입하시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여러분께서 그 옷을 입으셨을 때 훨씬 아름다워 보이고 훨씬 예뻐 보이고 훨씬 블링 블링해 보이는 거랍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오늘 여러분께 퍼펙트하게 맞는 색깔을 찾아주는, 여러분들의 색깔이 어떤 색깔인지 알려드리는 비디오였습니다. 저도 이 방법에 대해서 제가 어느 계절의 사람인지에 대해서 어렴풋이 알고 있었지만 확실히는 몰랐어요. 그래서 가끔 쇼핑을 할 때 그냥 유행하는 색을 그냥 사고, 아니면 그냥 내가 봤을 때 예쁜 색깔들을 샀다가 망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께서는 이런 실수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께 딱 맞는 색깔의 옷을 입어서 여러분이 좀 더 아름다워 보일 수 있고 좀 더 반짝거리고 좀 더 예뻐 보일 수 있는 그런 옷을 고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비디오가 도움이 많이 됐기를 바라고요. 다음 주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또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주까지 안녕!